현재 우리 지금 민주당에서 검찰개혁 특위를 구성해서 속도감 있게 개혁 방안을 추진 중인 거 알고 계시죠?
네, 물론입니다.
오늘 장관님 답변에서 수사기소 분리에 대해서 필요하다, 오랫동안 논의가 있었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는데요. 그것과 관련해 가지고 검찰의 직접 수사 영역인 6대 범죄, 그리고 경찰에 대한 수사를 담당할 새로운 중대범죄 수사기구, 이제 가칭 중수청이라고들 합니다마는 논의 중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일각에서 이게 어떤 정치적인 의도가 있는 것처럼 비판하는 그런 것들이 최근에 많이 보도도 됐지 않습니까? 장관님, 이런 논의가 이것이 검찰개혁, 아까 말씀드린 수사기소 분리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어떤 정치적인 의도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대통령께 그러한 임무를 받고 임명된 사람으로서 원칙적으로 수사기소 분리를 찬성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네.
정치적 의도가 있게끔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네. 그렇죠. 수사가 적법 절차를 준수하고 인권을 옹호하고 이런 것을 법률 전문가로서의 제대로 역할, 그리고 공소 제기 및 유지에 대한 권한을 충실하게 강화를 하기 위해서는 검사의 직접 수사 권한을 축소한다는 논의가 아니라 검찰 권한을 행사하는 초점이 옮겨가는 거다. 이게 권한을 무슨 축소한다거나 뺏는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 경제사회가 지금 70년 동안 아무런 수사서 구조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검사는 법률가로서 역할을 하는 것을 국민들이 원하고 있다. 그래서 직접 수사에 쏟는 그 노력과 힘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법률가로서의 역할, 여기에 지금 초점을 맞추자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맞습니다.
공수처가 또 검사에 대한 수사를 담당하고, 사실 이런 부분이 앞으로 제대로 작동되도록 하려면은 이 장관님께서 법무부 장관으로서 주도적인 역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우리 소병철 의원님 말씀에 적극 공감하고요. 지금 현재 있는 수사권 개혁을 놓고만 봐도 앞으로 미세 조정해야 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중대수사기구 설치가 필요하다, 이런 전제하에 그러면 그 소속을 법무부로 둘 건지 행안부로 둘 건지 아니면 어디 제3의 소속을 둘 것인지에 대해서 각각의 논거가 있는 걸로 알고 계시죠.
그러나 네.
이제 장관님께서는 그동안 검찰개혁과 이 민주적인 수사 구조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많은 경험과 연구가 있으셨으니까 이 중대 수사기구에 대한 설치 부분에 대해서 장관님께서 좀 더 적극적이고 주도적으로 역할을 해주신다면은 앞서 말한 그 정치적인 의도 이런 부분에 대한 논란은 많이 사라질 걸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장관님께서 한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인 그런 역할을 부탁드리고요. 학계나 또 변호사 단체 그리고 이 검찰, 경찰, 공수처 이런 수사기구들을 포괄한 어떤 새로운 형사사법 구조가 작동되도록 아까 장관님 표현이 그 미세한 여러 가지 것들을 챙겨야 될 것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으니까요. 한번 이런 기구를 법무부에서 주도적으로 설립해서 한번 가동을 시켜보는 것이 어떻는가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장관님?
절대적으로 동의하고 찬성합니다. 지금.